한 주 동안 하늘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반짝반짝 천문현상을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교수님, 오늘 전해주실 하늘 소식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3월 8일이 이제 상현달, 오른쪽 반달이죠.
네.
뭐 하늘에 특별한 일은 없지만 이번 주에는 하늘 보면서 여러 가지 천문학적인, 역사적인 것들을 좀 생각해 볼 시간입니다.
네.
앞에서 천왕성 이야기를 했죠. 이 3월 13일이 천왕성이 발견된 날입니다. 1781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233년 전에 이 윌리엄 허셀이라고 하는 아마추어 천문가, 음악가가 이 천왕성을 발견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 꼭 천문학, 하늘 보는 것은 천문학자들만 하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러게요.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아마추어가 충분히 가능한 것이 바로 천문학이에요. 그래서 하늘의 별을 보면서 새로운 천체를 찾고 또 사진 찍고 하는 거를 이 아마추어 천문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과거에도 프로 천문학자가 아니라 이렇게 별을 즐기고 별 보는 걸 즐기는 아마추어 천문가들이 여러 가지 별도 찾고 여러 가지 천문 현상들을 많이 발견하고 했어요.
네. 네.
그래서 혹시 밤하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천문학 꼭 하고 싶은데 천문학과를 안 가도 됩니다.
네.
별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스로 밤하늘 사진을 찍어가면서 새로운 걸 발견할 수 있거든요. 그 원조가 됐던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윌리엄 허셀입니다.
와.
1781년 3월 13일 천왕성을 발견했거든요.
네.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서 이 윌리엄 허셀의 그런 역할, 아마추어로서도 충분히 하늘 볼 수 있다 그런 생각하시면 되고, 또 3월 14일 이날이 그 화이트데이죠. 이날이 또 아인슈타인 박사가 태어나신 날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20세기 최고의 과학자, 어떤 상대성 이론을 통해서 우주의 아주 중요한 원리를 밝혀내신 아인슈타인 박사가 태어나신 게 또 3월 14일입니다.
네.
이날은 수성의 서방 최대각이라고 해가지고 수성이 새벽 하늘에서 가장 잘 보일 수 있는 날 중에 하나거든요.
네.
그래서 혹시 일찍 일어나시는 분들, 자, 요즘 새벽 하늘에서 제일 밝게 빛나는 게 금성입니다.
네.
저도 어제 이제 새벽 시장에 가다가 하늘을 봤더니 너무 이쁘게 보이더라고요, 금성이. 그래서 이 달이 이제 점점 밝아지는데 이 상현달은 자정 무렵이면 져요. 그러면서 새벽에 달이 없습니다. 새벽 하늘에서 제일 밝게 빛나는 게 바로 금성이거든요.
네.
금성 근처에서 3월 14일 수성이 가장 해양에서 멀어지면서 보기 쉬운 날 중에 하루예요. 그래서 정확한 위치만 아신다면 맨눈으로 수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수성을 보면은 오랫동안 살 수 있는 장수별이라고도 합니다.
네.
운이 좋아가지고. 그래서 이번 한 주 동안 수성을 보기 좋은 기간이거든요.
네.
어떤 인터넷을 통해서 수성의 정확한 위치를 확인하신 다음에 제일 밝게 빛나는 새벽에 제일 밝은 것은 금성.
네.
금성 근처에서 수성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새벽에 가장 밝은 금성을 볼 수 있고 그 근처에서 장수별인 수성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전해드린 천문현상 여러분도 꼭 한번 찾아보시고요. 다음 이 시간도 기대하세요.
별별이야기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더 다양하고 재미난 소식을 가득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별별이야기 채널 고정하세요.